음. 어, 잘 잤다. 드디어 아침이네. 와, 날씨가 너무 좋잖아. 산책이라도 갔다 올까? 어, 근데 배가 너무 불러서 움직이기 너무 힘드네. 아, 배고파. 뱃속에 쌍둥이가 들어있어서 먹는 것도 두 배로 먹어야 된단 말이야. 음, 오늘 아침엔 뭘 먹지? 햄하고 치즈가 들어있는 샌드위치 하나 먹고. 아음, 냠냠냠냠. 아음, 냠냠냠냠. 쌍둥이가 들어있으니까 샌드위치도 두 개 먹어야지. 아우, 목말라. 음료는 커피 한 잔. 의사 선생님이 카페인 들어간 건 먹으면 안 된다 그랬지만 한 잔 정도는 괜찮겠지? 음, 맛있다. 아치! 어우, 뭐야. 감기 걸렸나? 에어컨 때문에 조금 춥게 잤나? 곧 우리 쌍둥이들 태어나는데 내가 감기 걸리면 안 되는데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우쭈쭈쭈쭈쭈. 우쭈쭈쭈쭈. 여러분, 이것도 운동이라고요. 슬렁슬렁, 슬렁슬렁. 자, 이번에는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어우, 배가 좀 아픈 것 같은데 살살 해야겠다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호, 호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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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아! 아! 뭐야 이거. 계단이 있는 걸 깜빡했잖아. 오, 아이고야. 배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못 움직이겠어. <laughs> 울고 싶다. 뭐야, 비까지 오잖아. 아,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거야. 아유, 병원에 전화 좀 해야겠다. 어, 휴대폰. 여, 여보세요? 병원이죠. 제가 운동을 하다가 그만 넘어졌어요.
괜찮으세요? 자, 여기 위에 올라올 수 있겠어요? 자, 조심히 여기 올라와 누워보세요. 네. 아니, 환자분! 근데 바닥에 누우면 어떡해요? 아이, 어쨌든 급하니까 이대로 출발할게요. 아이고, 내 배만 볼록 나왔잖아. 비켜주세요! 응급 환자입니다. 아, 우리 쌍둥이들 아무 문제 없는 거죠? 우리 아가들 위험해지면 안 되는데. 환자분, 우선 엑스레이 먼저 찍어볼게요. 저 엑스레이 찍어도 괜찮나요? 원래는 안 되는데 오늘만 되는 거예요? 어, 서, 선생님! 뱃속에 쌍둥이들 먼저 꺼내야 되겠어요. 자, 산소 호흡기 달고 피가 부족하니까 수혈도 할게요. 아, 배야, 아이고 배야, 아이고 배야, 아이고 배야. 선생님, 선생님, 왜 자꾸 넘어지고 그래요? 내가 이상한 선생님을 만났네. 잠깐만요. 자, 뱃속에 아기를 꺼낼게요. 아, 잠깐! 마취 먼저 할게요. 마취 없이 할까요?
쭈빼기.
에? 아니, 마취를 해줘야죠. 네, 마취할게요. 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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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선생님, 도대체 마취를 몇 번 하는 거예요? 한 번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. 두 대는 맞아야죠. 어, 어, 살려주세요. 조금만 참으세요. 곧 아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아, 잠깐만. 환자분! 환자분, 정신 차리세요! 심장 소리가 들리지가 않아. 전기 충격기 준비! One, two, 얍! 얍! 환자분, 정신 차리세요! 환자분! 얍! 정말 큰일 날 뻔했군. 환자분, 괜찮으세요? 환자분이 지금 저 세상 갔다 왔습니다. 쌍둥이들을 놔두고 가면 안 되죠. 정신 꽉 붙들어 매세요. 시끄럽고 빨리 아기 좀 꺼내주세요. 축하드립니다. 귀여운 쌍둥이가 태어났어요.
헉! 선생님, 잠깐만요. 우리 쌍둥이가 왜 이렇게 몸 색깔이 다른 거죠? 왜 이런 거예요? 무슨 문제라도 있는 건가요? 잠깐만요. 아니, 이 아기는 아무래도 저주를 받은 것 같습니다. 저주라니요? 나는 착한 일만 하고 살았는데 저주라니요? 이리 주세요. 이 아기는 우리가 따로 보관하겠습니다. 네? 안 돼요. 제 아기예요. 돌려주세요. 안 돼요. 그럴 수 없습니다. 이 아기는 좀비라고요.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주세요. 돌려주세요. 안 돼요. 안 된다고요. 아, 이걸 이렇게 하고 저걸 요렇게 하고, 그래, 요렇게 요렇게 저렇게 하면은, 그래, 이렇게 하면 될 거야. 맞아. 성공이야. 내 생각이 맞았어. <laughs> 자, 이 주사를 그 좀비 아기에게 놓을게요. 아니, 어떻게 그렇게 큰 주사기를 우리 아기한테? 냠! 아가, 조금만 참으렴. 우리 아기가 원래 인간의 아기로 돌아왔어. 우리 쌍둥이들, 이제 엄마랑 집으로 돌아가자. 까꿍. 오로로로로로로로 까꿍. 우리 귀여운 아기들. 아, 너무 예쁘다.